안녕하세요. 베트남 창업의 시작, 비엣남클라쓰 셉셰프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신규 매장 오픈 컨텐츠 진행을 준비하면서 외부 활동이 좀 많아지다 보니 영상이 많이 늦었습니다. 새로 준비하는 매장 오픈이 완료되는 대로 초기 기획부터 매장 오픈, 오픈 이후 고객 관리 등 창업 과정 전반의 영상 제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2025년 7월 1일부터 바뀌는 세금 정책에 대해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창업을 준비 중이신 사장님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본적인 세무 상식이 있으신 사장님들은 이해가 쉬우실 겁니다. 처음 창업을 하시는 분들은 세무 관련 기초 상식을 공부하시면 어렵지 않을 것 같고요. 오늘 설명드리는 세금 정책은 음식점 기준입니다. 기타 업종별 조금씩 다른 부분이 있으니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베트남에서 일반 사업자의 세금은 총 매출에서 부가세 3%, 소득세 1.5%가 고정 비율로 책정됩니다. 따라서 매월 신고하는 총 매출의 4.5%를 세금으로 냅니다. 세무 기장을 할 필요도 없어요. 매출 신고를 하지 않거든요. 현지의 일반 사업자 영업장들은 현금 결제만 받고 계좌 이체도 받지 않는 곳이 많습니다. 세금 계산서는 당연히 발행을 해주지 않죠. 대부분의 한국 분들이 베트남 식당에서는 부가세를 받지 않는데 한국 식당만 현금을 내도 부가세를 따로 받는다라는 이야기가 여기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베트남 로컬에 카드 이용 가능 또는 세금 계산서 발행 가능한 법인 사업자로 등록된 음식점은 당연히 부가세를 별도로 받습니다. 로컬 식당만 이용하시는 대부분의 분들이 부가세 문제로 불만을 가지시는 것이 무지한 것입니다. 이는 제가 자영업자라서가 아니라 당연한 세무 상식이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현금 매출만 발생을 하기에 당연히 적정 매출을 신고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세금을 내지도 않고 기타 행정적인 절차를 밟지 않고요. 한국에서는 메뉴판에 부가세 포함 가격을 표기하는 것이 법으로 규정되어 있지만 베트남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잘 이해하고 판매 금액에 대한 전략을 짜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죠. 법인 사업자의 경우 한국과는 조금 다릅니다. 2천만 동, 즉 100만 원 미만의 거래는 세금 계산서만 있으면 세무 처리가 가능합니다. 100만 원 미만은 현금, 카드, 계좌이체 상관없이 법인 계좌에 거래 내역이 없어도 비용 처리가 가능했다라는 말씀이죠. 이에 거의 대부분의 업체에서 현금 및 계좌이체 거래를 선호하며 세금 계산서 발행은 추가로 부가세 10%를 받고 발행을 해줬던 겁니다. 면세 품목의 경우 계산서 발행은 가능하지만 부가세 공제는 안 됩니다. 한국은 면세 품목 계산서의 경우에도 의제 매입세액 공제로 일정 부분 부가세 공제가 가능하지만 베트남에서는 안 됩니다. 1,000만 원어치 고기를 구매했을 때 한국에서는 7에서 8%의 부가세 공제를 인정해주지만 베트남에선 0원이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최소한의 비용 처리를 위한 계산서를 발행하고 나머지는 대부분 무자료 거래를 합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소상공인들은 현금 매출과 계좌 매출을 누락하여 신고하는 것이 당연시되고 세무회계 대행회사에서도 최소한의 금액만 신고하고 최소한의 세금을 낼 수 있도록 기장을 해줍니다. 지금까지는 그랬습니다. 지금까지는요. 제도를 잘 활용하신 대부분의 사장님들은 최소한의 금액을 세금으로 납부하셨을 겁니다. 잘 모르시는 사장님들은 생각보다 많은 세금을 내셨을 테고요. 눈에 보이는 대형 매장들은 당연히 많이 낼 수밖에 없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언제나 지켜보는 눈이 많을 것이고 적이 많을 테니까요. 어쩌면 대형 매장들 덕분에 세무 공무원들이 우리 같은 소상공인들은 쳐다도 보지 않을 수 있어 좀 더 편안한 환경에서 영업을 해오지 않았나 생각도 해봅니다. 자, 이렇게 평화롭게 영업을 해오던 베트남이 2025년 7월 1일부터는 많은 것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일단 최대 장점이던 현지 일반 사업자는 전혀 메리트가 없어졌습니다. 자, 일단 내용은 이렇습니다. 일반 사업자의 경우 기존의 4.5%의 세금은 동일합니다. 매출의 4.5%입니다. 매입자료, 비용 처리 이런 건 없습니다. 무조건 총 매출의 부가세 3%, 소득세 1.5%를 지급하는 것입니다. 매입 매출 자료가 비용 처리가 되지 않아 아무런 의미가 없으니 매출이 적은 매장에 적합하겠죠. 또한 연매출 10억 동 이상의 매장은 무조건 포스기를 설치해야 합니다. 당연히 앞으로 모든 거래처에서 세금 계산서를 발급받아야 하므로 2026년 이후에는 대부분의 매장이 매입 자료에 따른 예상 매출을 계산할 수 있고 연매출 10억 동 이상의 매장으로 분류되면 과세 대상이 되는 겁니다. 월매출 8,300만 동, 일매출 280만 동 이상이 된다면 모든 매장이 의무적으로 포스를 사용해야 한다는 것이죠. 집 앞에 작은 쌀국수집들도 일매출 280만 동이 넘는다면 골목골목의 작은 맥주집도 월매출 8,300만 동이 넘는다면 모두가 과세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한국으로 따지면 간이 과세자가 일반 과세자로 강제 전환되는 느낌으로 보시면 될 듯합니다. 법인 사업자의 경우 모든 매입 자료에 부가세가 붙습니다. 농, 수산, 축산물은 한국과 마찬가지로 면세였어요. 하지만 이제부터 5%의 부가세를 지불하고 매입을 해야 합니다. 원가 100만 동의 축산물 사입 가격이 105만 동이 된다는 말이죠. 또한 지금까지 무자료로 거래하던 모든 공산품에도 10%의 부가세가 붙는 거죠. 2천만 동 미만의 거래 또한 비용 처리를 하려면 모든 매출과 지출이 법인 통장을 통해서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법인 통장에서 발생하지 않은 금액은 비용 처리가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세무회계가 철저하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언제 갑자기 세무조사가 들어와도 이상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전까지 법인세의 경우 수익에 상관없이 20%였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30억 동 미만은 15%, 30억 동 이상 500억 동 미만은 17%로 변경되었습니다.
매출이 작고 수익률이 큰 매장은 일반 사업자가 유리하겠죠. 그러나 객단가나 테이블 단가가 높은 한식당의 경우 수익률이 떨어지지만 월 매출이 높은 구조이기에 결국 법인 사업자가 더 유리할 것입니다. 챗GPT의 힘을 빌려서 대략적으로 계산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 내용을 잘 살펴보면 수익이 크면 개인 사업자가 유리하고 수익이 줄어드는 구조라면 법인 사업자가 유리하게 나오네요. 비용 처리에 대한 부분에서는 정말 많은 차이가 발생을 할 것입니다. 가장 걱정이 큰 부분이 고정비입니다. 특히 월세의 경우 건물주와 잘 협의하여 세금 계산서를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만 대부분의 집주인들이 임대사업자를 가지고 있지 않을 것입니다. 임대사업자가 없으면 당연히 세금 계산서를 발급할 수 없겠죠. 또한 건물주가 새롭게 임대사업을 등록을 한다고 해도 부가세와 소득세를 포함하여 월세를 더욱 높게 책정할 것입니다. 또한 직원들의 사회보험은 등록 문제도 머리가 좀 아픕니다. 일정 급여 이상인 직원은 파트타임, 풀타임 할 것 없이 100% 사회보험 대상자입니다. 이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급여가 적은 아이들은 보험을 들고 싶지 않아 해요. 보험 혜택은 없는데 급여가 줄어들기 때문이죠. 한국도 불과 십수년 전만 해도 식당에서 4대 보험 들려고 하면 보험료는 사장님이 내주나요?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지금 베트남 아이들이 그렇습니다. 얼마 안 되는 돈이라서 거기서 보험료까지 빼고 지급을 한다면 별로 안 좋아하는 거죠. 보험 금액만큼 급여를 올려주지 않으면 바로 그만둔다는 소리 나옵니다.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직원이 10.5%, 업주가 21.5%를 의무 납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급여가 1,000만 동인 직원의 사회보험을 등록하려면 고용주는 직업 월급 이외에 215만 동을 추가 부담을 해야 하고 직원의 실수령액은 895만 동이 됩니다. 이 상황에서 직원의 급여는 그대로 1,000만 동을 지급을 하고 나머지 보험료를 전액 회사에서 지불한다고 하면 320만 동을 추가로 지급해야 한다는 것이죠. 계산하기 쉽게 1,000만 동을 책정을 했지만 지금 직원들 10명, 20명씩 있는 대형 매장들은 정말 큰 고민이 될 겁니다. 물론 최저시급으로 급여를 책정을 하고 기본급을 줄이고 변동수당 등을 높여 보험금 지급액을 낮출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만 점차 업주에게 불리한 방식으로 발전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외국인 투자 법인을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반드시 다양한 방식의 절세가 필요합니다. 마진율 20% 전후의 매장들은 매출이 상승하지 않는다면 대략 5% 이상의 수익 하락이 예상되고요. 냉정하게 이야기한다면 현 시점에서 매출이 작고 고정비가 많은데 수익률이 10% 전후로 나오는 업장들은 심각하게 폐업을 고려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현재 살고 있는 숙소, 매장의 월세, 인건비 등 굵직한 금액들의 비용 처리를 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법인세 또한 큰 부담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창업 준비 시 모든 경우의 수를 따져서 단가 계산을 해야 되겠죠. 지출을 최대한 줄이고 마진폭을 늘리는 것보다 매출을 높여 고정비의 비율을 낮춰야 합니다.
불필요한 인건비를 줄일 수 있어야 하고요. 시간이 많이 걸리는 작업은 기계화, 자동화를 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정확한 계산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고정비, 인건비, 식자재 코스트, 판매 단가 등등 정확하게 단가를 책정을 하고 그에 따른 판매 가격을 결정하여야 합니다. 법인, 세금 관련 기초 상식을 습득하시고 절세 관련 학습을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세금 계산서 및 계산서 발급이 가능한 거래처 위주로 단가 협의를 하시고 금액이 저렴하다고 무자료 거래를 하시는 행위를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점차 대부분 식당 및 판매점의 가격이 부가세 포함된 가격으로 판매를 시작할 것입니다. 기존의 노점 등의 소규모 매장이 아니라면 모든 매장들이 부가세를 받기 시작할 것이고요. 이렇게 빠르게 물가가 올라가는 상황이라면 시장이 안정화될 때까지 창업을 잠시 미루는 것도 방법입니다. 확실하게 요식업 관련 사업을 해보신 분이 아니라면, 식자재 비용을 계산하실 수 없는 분이라면, 아무런 준비 없이 자금만을 앞세워 창업을 하시는 분이라면 절대로 창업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진심으로 말씀드립니다. 제2의 삶을 위해 무턱대고 창업을 하는 것이 어쩌면 헤어나올 수 없는 늪으로 들어가는 것일 수 있습니다. 기회의 땅이 아닌 도피처로 베트남에 오시려는 분들은 다시 한번 철저하게 준비하시고 신중하게 알아보시고 다양한 가능성을 점검해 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의 변화는 당연한 겁니다. 국가가 정당하게 세금을 징수하여 국가 경쟁력을 높이고 자국민들의 삶의 질이 높아진다면 당연히 바뀌어야 하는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베트남이라는 나라가 본격적으로 자국민들에게 돈을 뜯어가려는 계획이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네요. 서민들은 더 배고프고 누군가는 더 배부른 정책이 아니기를 바라봅니다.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라 잘 적응하고 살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좀 더 철저하게 준비하고 시행착오를 줄이는 것이 실패하지 않는 유일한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바로 다음 영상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세금 정책과 함께 변경되는 베트남 사회보험료에 관한 내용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비엣남클라쓰 Sếp Chef였습니다.